어딘가로 급히 도망치고 있는 건장한 체격의 남자, 하지만 누군가에게 금세 붙잡혀버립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고 있는 또 다른 남자, 그는 어디로 끌려가고 있으며 이곳에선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영화 아일랜드입니다. 그의 이름은 링컨식스 에코. 그는 지구의 종말에서 살아남은 몇안 되는 생존자입니다. 이곳 유토피아에 지내면서 몸 상태를 점검받고, 먹는 음식과 인간관계까지 통제받고 있죠. 통제되고 격리된 환경 속에서 살고 있긴 하지만, 꽤 부족함 없이 체계적인 관리를 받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Starweather k 2 Delta to the island. Starweather k 2 Delta here. And as you know, the biggest dream of my life just came true. To go out and breathe fresh air, s w i m i n the ocean. I'm going to the island. We're going to have some. 여기에서 지내다가 투첨을 통해 아무런 오염도 되지 않은 희망의 땅 아일랜드에 간 것이 모두가 꿈꾸는 일입니다. 스타웨더가 말한 것처럼 말이죠. 추첨이긴 하지만 아일랜드에 갈수 있는 기회를 높이기 위해 다들 건강과 교육 등 자기 관리에 최선을 다합니다. 아일랜드만큼 이것도 파라다이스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이 여성의 이름은 조던 투 델타. 이곳에서 링컨의 여사친이라고 할수 있죠. 물론 규칙 때문에 더 이상 가까워질 수는 없는 사이. 그런데 이곳 사람들과 링컨은 조금 달랐습니다. 최근 매일 똑같은 악몽에 시달리면서 제한되고 폐쇄적인 Sir? 이곳 생활에 의문을 품고 있죠. 네, 부탁드립니다. 그의 행동을 조금 수상하게 여겼는지 이날 관리자로부터 호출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동안 가지고 있던 의문을 관리자에게 하나하나 질문하고 반감을 표시하죠. 먹는 음식까지 통제받는 것도 불만이라고 합니다. Tell me. Let's talk about all the white. Why is everyone wearing white all the time? I just, I want to know answers, and I, and I, and I wish that there was more. 하지만 관리자는 그의 의문을 해소해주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불만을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아일랜드에 가기 위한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That nature has left you a, a garden of Eden to repopulate. Let me see that. You draw well. I'd like to run some tests on you, Lincoln. 혹시 특별한 이상이 없는지 그의 건강 상태를 진단해 줄 소형 로봇을 몸에 주입시키죠. 왠지 그를 감시하기 위한 수단인 것 같은데요. Oh, it hurts. It really, really does. Micro sensors will move along your optic nerve. They'll be u p

수참이 아닌 아일랜드에 가는 조건 중 하나는 바로 출산이었기 때문이죠. 한편 링컨은 자신의 h a 증을 해소하기 위해 컴퓨터 고장을 핑계로 통제구역에 갈수 있는 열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구역 6로 향했죠. 여기서 일하는 맥과는 원래 e 분이 있는 사 o

다른 사람도 아니고 조던이 당첨되어 기쁘긴 하지만 그날 몰래 잡아온 벌레를 보면서 아직까지 찝찝함이 가시질 않는 것 같죠. 결국 다시 한번 통제구역으로 향하고 벌레가 날아가는 방향으로 따라가 봅니다. 연결된 통로를 통해 나온 이곳 여긴 관리자들만의 구역인 것 같은데요. 일단 들키지 않게 관리자들과 똑같은 가운을 입고 아무 곳이나 한번 가보는 와중에 출산을 하고 있는 리마를 발견하죠. 무사히 아기를 출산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다리를 묶더니 파란 액체를 주사합니다. 이내 리마는 목숨을 잃었죠. 어떻게 된 일일까요? 리마와 똑같이 생긴 사람에게 아기를 안겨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곳은 불법으로 복제 인간을 만들어내는 시설이었습니다. 클론들을 잘 먹이고 건강하게 만들다가 나중에 진짜 인간이 질병에 걸렸을 때 그들의 장기를 활용하기 위한 것이죠. 이 시설의 지하에는 지금도 무수히 많은 클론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들에게 연결된 관을 통해 영양분을 공급하는 일이 바로 링컨이 그동안 해온 업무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아일랜드로 간줄 알았던 스타 웨더, 그도 수술대 위에 누워 있습니다. 결국 스타 웨더도 붙잡혀가는 모습을 본 링컨, 아일랜드는 지구상의 마지막 남은 낙원이 아니라 죽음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I understand there's been an incident. Sir, uh, Starkweather ran from the operating theater. Play it back, please. Magnify his wrist. We have a product on the loose. Let's go. OK, down level two. How sweet. Jordan, Can't you gotta see? come with me. What? Hey, 날이 밝으면 아일랜드로 떠나는 줄로만 알고 있는 조던에게 이 모든 사실을 알리고 그녀를 데리고 이곳에서 탈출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놀람> 인컨과 조던은 도망치던 와중 어떤 장소에 떨어지게 되고 그곳은 클론들을 만들고 난후 새내를 시키는 장소였죠. 자신이 클론인지도 모르고 아일랜드에 가는 것만 생각하도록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s t i l l think there's an island 탈출에 성공한 윌컨과 조던은 안에서 보던 바깥 풍경도 거짓임을 깨닫고 지구는 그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모험되어 있지 않았고 생명체가 살아 숨 쉬는 공간이었습니다. 길에서 하룻밤 노숙을 한 링컨과 조던. 일단 맥이라도 한번 찾아보기로 하죠. I think that's it. tell me okay look you're uh, uh i mean you're not uh human you're clones hag trophy wife needs new skin for a facelift or one of them gets sick and they need a new heart they, they take it from you 맥을 통해 진실을 깨닫게 되고, 불법적으로 자행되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방송국에 폭로해 버리기로 하죠. 그나마 맥이 인간적인 도움을 주는 것 같은데요. d in 요원들이 이곳까지 찾아왔네 가까스로 도망쳐 LA행 기차를 탑니다. 난생 처음 LA에 도착한 링컨과 조던. 돈이 필요해서 매 기준 카드를 사용하지만 이제는 경찰까지 동원돼 이들을 쫓기 시작합니다. 죽을 거비를 넘기고 간신히 목숨을 건져 링컨은 진짜 링컨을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분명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링컨과 조던은 수천 명의 복제 인간이 존재하고 있고 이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않는 채 복제 인간들을 죽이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진짜 링컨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Alright, let me just get my shoes, okay? Sorry to keep you both waiting, I was getting myself organized. Okay, shall we go? Are you ready? Something's wrong. I'm not ready to die. Me need him! Shoot him! Stop the car! No! Yes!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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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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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shoot him. I need him. I need him. 링컨. What? 뭐? No, I'm Tom Lincoln. He's lying. Shut up. I'm Tom Lincoln. I'm on the Lincoln은 <목소리> 순간 기지를 발휘해 클론들이 차고 있는 인식표를 진짜 링컨에게 부착하고 <목소리> 경찰들의 눈을 속일 수 있었죠. Klaus 한편 안에서는 외부의 비밀이 새나가는 것이 우려되어 모든 클론들을 없애버리기로 합니다. 한 번에 아일랜딩 당첨을 시켜버리기로 하죠. Dogger 링컨과 조던은 모두를 구하기로 합니다. 우선 조던은 잡힌 것처럼 꾸며 안에 잠입했죠. 그리고 링컨도 클론이 아닌 척 연기해 무사히 들어온 데 성공합니다. 링커는 홀로그램을 망가뜨리고도 r 는 클론들을 구출해냅니다 연구소는 폭파되었고 모든 클론들이 밖으로 무사히 탈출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 아일랜드는 인간 복제와 자본주의 사회를 다룬 영화입니다. 복제된 클론들을 상품으로 취급하며 자본가들의 이익을 위해 희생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런 사상은 현대 사회에서도 충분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빠른 전개와 액션으로 전혀 지루할 틈이 없는 영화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비디오 보는 남자였습니다.